맞잖아 여러분들 이 정도면은. 어? <laughs> 맞다, 이 양반도 게임 앵간히 많이 했네. 이름 적기 미션 들어갑니다. 맵은 투혼입니다. pylon이 한 40개 정도 들어가겠죠. 미네랄 4000. 투혼에서는 가능하긴 합니다. 요렇게 여러분들, 야, pylon 너무 늦게 지었다. 야, pylon을 너무 늦게 지었는데? 원래 이게 미션만 아니면 이런 상황일 때는 two gate 박는 거예요. 오케이? 여러분들? 예. 떨 거 없이 만약에 미션이 아니었다, 여러분들이 많이 게임 하신다, 이런 상황이 있을 수 있잖아. 실수로 바로 two gate 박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예, 임기응변 당황하지 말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요 격차를 좀 벌려놔야 돼요 근데. 자원의 격차를.
김미아님 슈퍼채팅 2000개 감사합니다. 네, 보고 있어요 히히으.
아이고 김미아님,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보고 계시는군요. 예. 여러분 지금 이거 지난번 방송 때부터 좀 미션을 말씀하셨는데, 예. 미션 주신 분께서 안 계시면은 그죠? 상황이 좀 애매해지니까, 예, 물어봤습니다. 자, 요럴 때는 그죠? 어떤 식으로 해야 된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살짝. 아, 이거 좀 잘 됐는데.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잠시만요. 이거 좀 쌌는데요. 자, 이럴 때는 여러분들 어쩔 수가 없습니다. 아, 이럴 때도 여러분들 임기응변 해야겠죠 당연히. 그죠? 이럴 때도 임기응변 지금 한 마리 지금 잡혔어 지금. 그러니까 조금 당황스럽게 잡혔는데, 너무 이럴 때는 여러분들 그죠? 예, 빠져나가줍니다. 여러분은 붙여주고요. Oh my god. 어떻게 하나 살짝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침착하게. 요럴 때는 드론 한 마리를 잡는 게 좋습니다. 근데 못 잡았죠? 괜찮아요. 예. 어쩔 수가 없다. 침착하게 해줍니다. 바로 압박 나가주고요. 생각보다 디펜스를 잘하네요 이 친구가. 공을 또 찍어줍니다. 살짝 압박 들어갈게요.
살짝 공일업 효과 주는 거죠. 오, 쉣. 압박을 좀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중요하죠. 살짝 이득. 컨트롤. 컨트롤 매우 중요합니다. 이럴 때에는 매우 중요해요. 지려버렸나요? 감사드리고요. 요런 건 조금 칭찬받을 만한 플레이가 맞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야, 이 시크 브라트 벨라라 퐁 3 폴라일러.
윤석준님 슈퍼채팅 2000개 감사합니다.
일단 살짝 후려치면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자, pylon 막힌 거 실화야? 어? 분명히 못할, 무조건 찍을 텐데, 이거는. 거의 100%. 이쪽에다가 제가 안교를 적겠습니다. 살짝 한번 압박. 5, 6, 7, 8, 9, 10. 야, 이거 많다, 야. 잠시만요. 생각보다 많은데. 오이씨. 5, 6, 7, 8, 9, 10. 잠깐만 먹여주고요. 한 방 더. 이거나 드시고요. 감사드리고요. 로, 뽕, 3, 볼라일러.
내 생각은
5, 6, 7, 8, 9, 10 들어갑니다. 하드로 생산. 게이트만 늘릴게요. 포즈 하나 더 늘립니다. 살짝 압박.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파일럿 교전 중입니다.
커세 죽여주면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야. 얘는 죽이지 마. 예, 커세는 괜찮아. 예. 아시겠죠? 예, 커세는 괜찮거든. 얘는 안 됩니다. 이름 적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안부터 적겠습니다. 안 그러면 아깝잖아. 야, 씨. 어? 예? 예?
예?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예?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야, 이거 맞아?
길이 정해져 그리 되리라.
아니, 이거 맞냐? 예?
제라 제라.
잠시만, 나 지금 이름을 적어야 되는 사람인데 이게 잘하면 여기다 드랍 한번 오겠는데? 럴커? 야, 이거 애매해졌네 상황이.
원하는 바를 말하라.
여기다 다 못 칠 것 같은데. 안기효? 안기효 조금 질 것 같은데? 일단 probe 좀 보내주고요. 아닌가? 일단 안기효 죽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예.
제라 카사르베 템플라. 원하는 바를 말하라. 부름에 응한다. 내 생각은
상당히 모험수긴 한데 지금 현재. 일단 기자는 들어갔고요.
카사르베 템플라.
초짜만 여기 들어가면 되잖아.
그의 생각은 제라하 그리 되리라. 그의 생각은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길이 정해졌다. 그의 생각은
예?
부름에 응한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이거 필살기 오는 것 같은데 이 친구?
길이 정해졌다.
딱 사이즈가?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근데 이거 두 번 안 당합니다. 죄송합니다만. 예. 예? 저기요? 예. 두 번 안 당해요. 예. 죄송합니다만. 예. 예? 일단 효를 남길게요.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원하는 바를 말하라.
안기효. 시청자분들 이 정도면 안기효 아닙니까? 예? <laughs> 여러분들 안기효, 여러분들 미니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시청자분들 안기효 여러분들 보이시죠?
내 생각은
맞잖아 여러분들 이 정도면은. 어?
같은 생각,
<laughs>
같은 생각,
맞아 아니야. <laughs> 안기효 맞잖아 여러분들 이거.
내 생각은 구름에 의해 원하는 바를
잭블루님 슈퍼채팅 2000개 감사합니다. 안기, 호, 민대호 교수님.
아 여기 두 개 있습니다. 이거 지금 미니맵에서는 잘 안 보이는데 이거 두 개가 있어요. 여기 받침이 두 개가 있습니다. <laughs> 예.
템플라 구름에 의해
예. 미니맵에서는 잘 안 보일 뿐이지 받침이 있습니다. 저기. 예. 여기 받침이 여기 두 개가 다 밖에 있어요. 예. 좁아가지고 그래. 아, 여러분들. 예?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좁아서. <laughs> 좁잖네. <laughs> 아니 근데 이게 잘하면 이거 재수 없으면 지겠는데?
바를 말 생각은
이거 맞아? 냐옹 칭냥 냐옹 칭냥 아 알게 솔로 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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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냐옹 칭냥 냐옹 야노 다니 브롱구 파루 냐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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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냐옹. 예. 5 6 7 8 9 7합니다. 감사합니다. 러브리 러브 냐냐냐 예.
원하는 바를 말, 원하는 바를 말,
일로 분명히 뒷방을 치러 올 텐데 내가 만약 일로 가면은 맞죠? 여러분들? 일로 가면 분명히 뒷방 치러 올 거 아니야. 100%. 응? 100%잖아. 아니야? 맞아네? 응. 그 얘기는 뭐다? 지켜야 된다는 거지. 5 6 7 8 9 10 합니다.
원하는 바를 말, 원하는 바를 말,
이 양반이 뭔 생각을 하나? 아, 냥, 그냥, 아우, 그냥, 아우, 그냥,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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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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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예? 예?
길이 정해져
예? 아니 조금 싼 것 같은데요, 장들크. 예.
구름에 의한
5 6 7 8 9 7 합니다. 감사드리고 옐로우 퐁 3 볼라일로. 예?
원하는 바를 말, 제라 제라
오퍼레이션 포포 할래 포자나.
내 생각은 제라 같은 생각 제라
<laughs> 여기 뭐합니까? <laughs> 저기요?
생각은
예? 예?
카살베 템플라.
예? 그것은 조금 아니지, 아니지, 안찬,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해야 될 일이 있어, 있어, 있어. 먹여주고요. 감사, 음냐, 러브, 삐리, 러브, 음냐, 음냐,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5, 6, 7, 8, 9, 10 들어갑니다. 좀 약간 뒤치기 들어올 것 같은 스멜, 로워, 또 락, 예스, 러브, 쿠키, 러브, 쿠킹, 스펙타클, 러브, 포포, 할레, 파오, 짠, 냠, 냠. 에너, 로트말, 에너, 러브, 어우, 자미, 러브, 짠, 냠, 냠, 냠. 예.
같은 생각.
허냐. 한 마리 지켜라. 너는 해야 될 일이 있다.
구름에 의해 내 생각은
혹시 모르니까 오브로 좀 하나 더 생산. 이거 잡아야겠다.
원하는 말을 말하라.
5, 6, 7, 8, 9, 10.
교전 중입니다.
예? 야, 그건 안 된대. 예?
내 생각은 원하는 말을
에너 로마이겔 에너 다이니 프롱구 파이고 짱 냥 냥 에너 로마이겔 러브 뽕 폴라일러.
제라 원하는 말을
응? 야, 내 이름 지워지고 있네. 아니, 이곳은 조금 아니지, 아니지, 러브 안찬 안찬 럽 안찬 투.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라 내 생각은 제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예.
생각은 구름에
5, 6, 7, 8, 9, 10 가지고 에너 모술 플레이 4 8 4 8 4 8 4 8 4 8 5 7.
제라 내 생각은 기타. 내 생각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생각은
나는 여러분들 지금 게임을 하는 것인가 서예를 하는 것인가? 예.
내 생각은
나 한석봉이야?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Oh my god, me 셀러 뽕 3 4 라일러.
생각은
아, 양반 알겠다 여러분들. 상대가 알겠는데 안기효라고 쓰는 거를 이제는 여러분들 생각해보니까 여러분들 봤잖아. 여러분들 나는 거 알겠다. 어? <laughs> 아니, 난 거 알겠네 이제는. 가만히 생각하니까
공격받고 있습니다.
맞잖아 여러분들. 에너 다이닝 업 스트롱 팔구짱 냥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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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 6 7 8 9 10 들어갑니다. 감사합니다. 러브리 러브 냐 러브 음냐 음냐 어 음냐 어 굿걸 안기. 아, 이 효가 너무 좁네. 안기는 완벽한데 효가 여기다 들어가야 되나?
구름의 구름의 구름의
5 6 7 8 9 10. 이거 순간 안 된다 이거. 혹시 모르니까 아, 옥조는 그만 생산하자.
원하는 바를 말.
하나 보내고 여기다가 효.
카사르
야, 좀 좁은데? 아, 효 여기다 적을게요 여러분들. 효 그냥 널찍하게 여기다 적겠습니다. 예, 여기다가. 이거밖에 답이 없다. 너무 좁잖아. 어? 우리가.
내 생각은 원하는 바를
안기 이거 알 거라고 지금 인자는 알겠네. 효. 자, 보자, 물론 봅시다. 시청자 봅시다. 여러분들 맞나요 이제? 5 6 7 8 9 10 맞아? 형들 맞죠? 예. 형님 나와라. 뭐하노? 마 이거 와이카노? 예? 예? 야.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안기효 적어왔습니다. 예. 자, 그럼 보여드릴게요. 예? 맞아? 예. 안기효 맞잖아. 응? 자, 깔끔하게 이제 적었고요.
내 생각은
일단 안기효는 적었습니다. 여러분 이제 끝내도록 할게요.
같은 생각.
이거 깨고 나가겠습니다.
내 생각은
자, 자원이 이제 별로 없네. 응? 자, 이름은 적었습니다. 이름 적었기 때문에 이제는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끝낼게요, 여러분들. 이제 너무 루즈해진다. 너무 루즈해진다. 다 할 건 다 했다. 두 번이나 졌다. 막말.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자, 끝내러 갑니다. 끝내러 갈게요.
내 생각은
끝내러 갑니다.
내 생각은 길이 정해.
끝내러 갑니다.
아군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야, 이게 안 끝나? 에? 야, 이게 안 끝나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라하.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5, 6, 7, 8, 9, 10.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템 한 마리.
부름에 응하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길이 정해져.
이럴 때는 여러분 커널부터 깨는 거예요. 맞죠, 여러분들? 우리가 맞잖아. <laughs>
살레
아, 여기 다 빨고 싶네. 야, 라떼 뻔했다, 야. 5, 6, 7, 8, 9, 10. 라떼 뻔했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에너 다이너 업 드론그 팔루 잔찰러 피나이다 나이다 나이다 냥냥냥냥냥냥냥.
같은 생각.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조금 쌀 것 같은 에너 플레이 48 48 48 48 48 노피 노피노.
내 생각은 같은 생각.
여기 안으로 들어오지 마세요. 부탁드립니다. 들어오지 마세요. 끼도끼 달자포. 예.
살레 템플라.
조금 줄여버릴 것 같으니까요. 라뻥 3폴 라일러. 예.
공격받고 있습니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조금 줄여버릴 것 같은데요, 형들. 예.
부름에 응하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조금 쌀 것 같은 에너 1000 에너 투루투 달러 에너 뻥 3폴 라일러. 예.
같은 생각. 부름에 응하리.
5, 6, 7, 8, 9, 10. 아유, 아이고, 아이고, 맞습니다. 아이고, 맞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션 중이라서 죄송합니다. 본의 아니게. 아, 이제 아신 것 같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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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유. 아, 여러분 이제 확실히 아신 것 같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감사.
살레 템플라.
나, 아, 에? 아, 야. 아이고, 즐겜했습니다. 덕분에. 에너 천지스턴 플레이, 냥냥냥냥냥.
기타 그리
아군 전사가 교전 중입니다.
길이 정의
오! 혹시 언제쯤 아셨나요? <laughs> 예? 아, 브루드링 맞았네? 아. <laughs> 역시. 여러분들 두 번째, 여러분 여기 적을 때 확실하게 아셨다고 하네. 여기다 적을 때. 아.
제라 길이 정의
아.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즐겨 했습니다.
제라.
네. ladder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나가겠습니다. 예. 생각해보니까, 그죠? 여러분들, 또 상대방 분한테는 점수가 되게 소중할 수 있거든요. 예, 그래서, 예, 제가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뭐 미니맵에다가 이름 적기, 뭐 이름 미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제가 오늘로서 마지막으로 제가 보여드린다고 말씀드립니다. 예, 이거 상대방 입장에서 기분 솔직히 안 좋을 수 있거든요. 예, 그죠? 예, 원래 제가 이런 미션 안 하는데, 예, 그때 이제 김리아님께서 워낙에 많은 후원을 좀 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셔가지고, 그죠? 예, 예, 하게 됐는데 혹시나 불편하셨던 분들 계시면은 제가 양해 말씀드립니다. 죄송하다는 말씀드립니다. 예, 아이고야, 고미고미님께서 유튜브로 25,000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